독사의 마지막 한 방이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뒤로 가자. 내 말 틀렸던 적 있어?
이런 거 예상 못했는데.
미션 실패.
다음엔 방심 안 해.
레드팀 승리.
절대 꼭.
우리 오랜만이지? 그동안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보.
수류탄 발사. 도망칠 수 있겠어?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뒤로 가자. 내 말 틀렸던 적 있어? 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
콜, 묶고 더블로 가.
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
미션 성공.
계속 그렇게 해보자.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뱀처럼 신속하게 돌진! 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 수류탄 투척. 좀 아플걸?
수류탄 투척!
이게 끝이라고?
도대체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 도대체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
아이들, 파이팅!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Move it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수류탄 투척!
A 지역의 목표야. 잊지 마. 수류탄 투척. 좀 아플걸? 잘했어. 기대 이상이네.
수류탄 맛 좀 봐라.
미션 성공.
이건 죄야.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리벤지 샷.
도대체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
민식, 민식, 민식. 얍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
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 적을 찾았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내 눈은 피할 수 없지. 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 적을 찾았어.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 적을 찾았어. 적을 찾았어. 내 눈은 내 눈은 피할 수 없지.
이건 죄야. 이런 완벽함. 다른 사람들에겐 너무 가혹하지 않을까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